지금 시간이 여섯 시입니다. 송정으로 가려고 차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고의 운동 공간을 찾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송정으로 이동 중입니다. 야, 벌써 해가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운동할 때 덥겠습니다. 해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선텐주 하기에는 참 좋겠습니다. 송정에 도착했습니다. 일회용 BCAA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바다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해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서핑 타는 사람이 없네요. 바다 수영하는 사람도 보이지 않습니다. 바람에 정면에서 봅니다. 언덕 올라왔습니다. 내리막 내려갑니다.
대변초등학교 왔습니다. 우측 무릎에서 신호를 보냅니다. 하이, 언덕 올라왔습니다. 내리막 내려갑니다. 하이, 하이. 자, 반항합니다. 한 시간 사 분 사십삼 초. 무릎 때문에 일 렙만 돌까 하다가 일단 가봅니다. 무릎이 부담돼서 일 렙보다도 내려놓고 달립니다. 힘을 빼고 달립니다. 훨씬 수월합니다. 바람이 정면에서 불어서 시원합니다. 언덕 올라왔습니다. 하이, 하이, 하이. 화이팅! 일 랩에서는 아랫길, 연하리 바닷길로 달렸고요. 이 랩에서는 위로 달립니다. 도로 상태가 여기가 더 좋습니다. 아래는 풍경은 좋지만 시멘트 도로가 되어서 울퉁불퉁해요.
대변초등학교 다 왔습니다. 삼십, 삼십 분 오십팔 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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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언덕 다 올라왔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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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이. 지금 조금씩 목이 마릅니다. 오늘 훈련 거리가 이십칠 점 오 킬로미터. 여름에 이 정도 거리는 무급수로 달릴 수 있습니다. 삼십 킬로미터 이하에서 급수한다고 스톱하고 이러면 달리는 페이스가 무너지거든요. 한 시간 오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하이, 일 랩보다 사 분 땡기겠습니다. 하이, 하이. 그늘이 굉장히 고마워요. 자, 햇살로 나갑니다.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힘내자. 하이, 하이. 아, 내리막 내려갑니다. 자, 가자. 삼백, 삼백, 이백, 이백, 백, 백. 헤이, 헤이, 헤이. 하, 두 시간 육 분. 아이고, 대단. 두 시간 육 분 일 초. 아. 아.
BCAA 먹겠습니다. 아, 아, 상쾌하다. 아, 운동 잘했습니다. 확실히 날씨가 더워지니까 기록이 잘 안 나옵니다. 첫 랩은 한 시간 사 분 사십삼 초, 두 번째 랩은 한 시간 일 분 십칠 초. 지금부터는 운동하는데 너무 기록을 추구하다가는 몸 고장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달리는데 햇살에 많이 노출된 게 아닙니다. 조금 더 늦게 나오거나 조금 더 많이 달릴 때는 동백섬은 그늘로 되어 있거든요. 동백섬에서 내일은 동백섬에서 달려봐야겠습니다. 장거리 훈련을 하는데 여섯 시는 이제도 여섯 시 출발은 이제 늦다. 한 다섯 시, 다섯 시 반 시간을 좀 땡겨야 될 것 같습니다. 운동을 열심히 했으면 맛있는 음식도 먹어야겠죠. 생활의 달인에 나온 칼국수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현대 칼국수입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일부러 여기까지 올 정도로 뭐 특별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저는 밀가루 음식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든요. 오늘 뭐 이 집은 국물이 조금 괜찮다고 이랍니다. 뭐 야채로 버섯으로 잘 우려냈다고 이러는데, 그래도 밀가루 음식이니까 이 집은 제가 먹고 어떨런지. <laughs> 드라이브 왔습니다. 여기는 송도 해수욕장입니다. 전에 새벽에 여기 와서 달린 적이 있었죠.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렸는데 드라이브 할 겸 송도 해수욕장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아침에 달리기에 좋더라고요. 지금도 괜찮을 겁니다. 길이 꼬불꼬불하죠? 평지고 좌측에는 바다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꼬불꼬불한 길이 좋더라고요.